안녕하세요. 미안해요. 나 너무 늦은 시간에 전화했죠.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어요. 목소리 듣고 자면 좋은 꿈 꿀 것 같아서. 나 원래 이렇게 무례한 사람 아닌데 나 좀 이해해 줄 수 있어요? 고마워요. 약속. 귀여워. 이 시간까지 안 자고 뭐 했어요? 잘 준비했구나. 난 뭐 했는 줄 알아요? 당신 생각. 당신의 이쁜 얼굴, 당신의 아름다운 목소리. 나 하루 종일 당신 생각만 해요. 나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책임져요, 당신. 책임져요. 당신이 아니면 누가 책임져? 나 이렇게 만든 사람 당신뿐이야. 책임져야죠, 당신이. 내일 일어나서 연락 줘요. 안녕.